이제 불교 이란단 말이야. 이제 이제 매소부 이제 하는 판이라. 그래 알아쓰라고 말이야. 불교 이라는데, 예? 불교 누구든지 흔히 말하더니 불교 하면 뭐, 뭐 저기 산에 앉아서 이제 절에서 공부한 이 불교 아닌가, 아? 불교 아닌가 이제 이렇게 이제 취급을 하는데, 그 이제 아 산에 와서 고, 저 불교를 공부를 해도 말이지, 공부를 해도 책이 원칸 많아. 팔만 대경이라는 책이 많은데 많이 있어가 말이지. 여기 뒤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저기 뒤에 보면 저렇게 말하고 여러 가지로 막 말하고 이래서 말이지. 이 불교 갖고 누구든지 어떤 것이 불교냐 물으면 대답하기가 참 대단히 곤란합니다. 아, 저 예수교나 무슨 유교나 무슨 딴 종교 같은 건 말이야. 그 원 근본 소의경전이 좀 간단하게 되어 있거든. 예수교는 바이블 한 권이 그만이고, 어, 유교는 사서삼경이 그만이고, 에, 에, 회유 같은 고라이면 그만이다 그 말이야. 그만인데 불교 하면 막 팔만 대장경이라 말이야. 말만 들어도 그만 엉덩이 높지 무너지길 말이지. 그렇게 많거든. 그 많으니 말이야. 그 많은 속에 무슨 소리 또 그걸 좀 보더라 해도 여기에서 이 말하고 저기에서 저 말하고 막 이리 돼가 넝쿨이 저가 말이지. 그것을 갖다가 간단하게 어떤 것이 불교다 이리 말하기가 참 애르지 데가 있어요. 예, 애르지 데가 있는데, 그러면 그 그냥 전체를 갖고 이제 하나하나 들어서 얘기하려면은 막 참 한이 없고 말이요. 한이 없는데 그럼 간단하게 불교라고 일하려면은 무엇을 갖다 불교라 해야 되겠냐 이것이라. 뭐 불교도 하겠는데, 그러면 불교라 하는 불이랑 뭐고 교랑 뭐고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이것이요. 부처님의 가르침 불교란 것은. 그럼 부처는 뭘 가지고 부처라 하느냐 말이야. 불카니 무슨 어디 뭐 밥에 먹는 불인가? 아니다 그 말이야. 이 불이라 하는 것은 이 중국말이 아니야. 저 인도말, 인도말, 인도의 붓다라 하는 게나 붓다, 붓다라 하는 게인데 이 붓다라 하는 것은 깨친 사람이라 이 말이야. 깨친 사람, 깨친 사람이라 이 말인데 깨치긴 뭘 깨쳤냐 이것이요. 그럼 깨치는 뭘 깨치는데 이걸 깨친 사람이라 하냐면은 이 깨친 사람이라 하는 깨치다 하는 것은 말이야. 일체만법 말이야. 예? 보는 자체를 갖다가 원만하게 깨친 사람을 갖다가 부처라 한다 이 말이야. 일체만법 뭐 한 가지 두 가지 아니야.
혼만 되면은 일체만법을 말이요. 보는 자체 그것을 갖다가 바로 깨친 걸 사람을 갖다가 부처라 이 말입니다. 부처라 하고요. 그러면은 말이야, 불교락하는 말이야. 그것은 교락하는 것은 그 일체만법의 본원 자체를 바로 깨친 사람의 가르침이다 이것이요. 어? 가르침이다 이것이거든. 그래 이제 이 우리 불교라는 것은 말이야, 일체만법을 깨친다는 것, 깨친다는 각자 말이야. 여기에서 이제 근본 이의가 있습니다. 근본 이의가 있어요. 만약 불교를 논의하는 데 있어서 객이라는 거, 정각, 깨친다는 걸 갖다가 한 발이라도 추라도 여기서 어? 불교를 갖다가 말하게 되면은 말이야, 이는 불교가 아니라 말이야. 불교가 절대 아닙니다. 예? 불때, 불교가 절대 아니마침 말이지. 예? 우리 이제 불교 근본이라는 것은 깨친 데 있다는 것을, 깨친 데 있다는 것을 갖다가 전제를 하고, 또 따라서 깨친다는 내용은 말이야, 일체만법의 본원 자체, 이것을 갖다가 원만히 깨친다는 걸 갖다가 알아야 됩니다. 계획이 만법이라 하는 것을 일체만법이라 이 말을 하는데, 통괄적으로 말하자면 이것을 갖다가 법성이라 합니다. 법성, 일체만법의 자성이다 이 말이야. 예? 총괄적으로 말하자면은 에, 법성이라 하고, 이것을 각각 말할 때면은 각자의 자성이라 합니다. 각각을 말할 때는 각자 자성이라 한다 이 말이야. 이렇게 말합니다. 그게 이제 법성이직 통괄적으로 말할 때는 법성이고, 어, 각별적으로 개별적으로 말할 때는 자성이라 하는데, 예, 법성이직 자성이고 자성이직 법성이다 이 말이야. 이 저 자성이라 하든지 법성이라 하든지 이것을 바로 깨친 사람을 부처라 한다 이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결국 부처님의 가르침이라, 가르침이란 것은 말이지, 예, 무엇이냐면은 법성이든지 자성을 갖다가 바로 깨치는 것을 길을 가르치는 것이 즉 우리 이제 불교 근본이다 있습니다. 그 이거는 그럼 어디서 천번지 시발이 되었나 이게요. 깨쳤다는 것이 말이지. 시발이 되었냐. 이것도 우리 한번 알아볼 일이거든. 저 삼천 년 전에 말이야. 지금 보면 역사적으로 보면 이천오백 년 전인데 인도에서 부처님이 말이지. 부처님이 보리수화에서 말이지. 보리위에서 명성을 보시고 확철되어 정각을 이뤘단 말이야. 자성을, 즉 법성을 깨치다 말, 일체만법의 자, 본성을 깨치다 그 말이야. 그것이 이제 우리 불교의 근본 출발지입니다. 우리 불교 근본 출발지 말이야. 딴 종교는 보면은 유교 같은 데는 공자가 만들면은 뭐 어떤지 이전에 삼경이 등 육경을 갖다가 많이 외우고 이리고 해가지고 말이지. 그게 문자에서 의지해가 있고 이래가 있고 자기가 만들면은 그것은 이제 참말로 많은 지식을 가지고 말이야. 유교라는 걸 세워갖고 말이지. 이수교 같은 것은 자기가 참말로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고 말이야. 계시를 받고 이래가지고 그 하나님의 계시에 의지해서 말이지. 의지해서 그 바이블 모든 법문을 서해서 말이지. 그게 이수교가 그 이제 출발점이 가 있고 하나님 계시에 의지해서 되어 있는데, 그게 우리 불교는 말이지.
음, 무슨 어디 에, 하나님이라든지 그런 무슨 서지 문자라든지 말이지, 이걸 의지해가지고 어, 부처가 된 것이 아니라 말이야. 부처가 된 것이 아니고 보리수하에서 자기가 스스로 말이야, 예, 자력으로서 말이지, 자기 자신, 즉 말하자면 자기 자성, 즉 법 일체만법의 자성을 갖다가 바로 깨쳐서 말이야. 그래야 부처가 되었다 입니다. 예, 이것이 이제 딴 종교와 말이지 근본적으로 다른 점이에요. 다른 점입니다. 그게 이제 세계 종교가 많고 하지만은 말이지, 어느 종교든지 간에 말이지, 대개 이제 종교라 하면은 대상적인 말이 절대신, 대상적인 그 절대신을 갖다가 전제를 하고 이래서 이제 종교가 구성되어 있지만은 말이지, 우리 불교는 대상적인 절대신, 저 예수의 같은 하나님 같은 겁니다. 하나님 같은 것을 갖다가 전제를 하지 않습니다. 전제를 하지 않고 오직 말하자면은 자기의 자성, 어, 일체만법의 자성인 말이야. 자기의 자성, 이것을 근본으로 삼고 이것을 바로 깨치는 갖다가 불교라고 해요. 그래서 어느 이제 종교에 있든지 이와 같은 말이지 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고 이것이 실로 말이지 우리 불교가 세계적으로 말이지 가장 높고 또 따라서 말하면은 세계적으로 가장 깊은 말이지 천고만고의 말이지 변할 수 없는 아주 독특한 말이야, 특색이에요. 우리 불교. 딴 종교와 다른 거, 우리가 불교가 뭐 낫다고 말이지 이걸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딴 종교 근본적으로 어, 다른 특색이 있는데 그 근본 특색이나 말하면은 깨친 게 한 거. 어, 딴 종교란 건 대개 보면은 에, 당일신한 거 절대신을 갖다가 전제를 하지만은 불교는 그게 아니거든. 에, 자기 자성을 갖다가 바로 깨친 이것이 근본 특색이단 말이야. 그런데 우리 불교 근본 특색이 근본 특색이 이 일체만법의 자성, 즉 말한다면은 자기 자성을 갖다가 바로 깨친 이것이 말이지, 이것이 근본 특색이 되어가 있기 때문에 만약 말이지 여기에서 이 노선에서 말이야 담은 조금이라도 벗어나게 된다면은 말이야, 이것은 자기 스스로 말이야 자기 생명을 끊는 것도 같이 안 될라 안 될 수 있습니다. 안 될라 안 될 수 없어요. 그럼 그 자신이 자기 자신이 어떻게 있네 말이지, 예? 어떤 것인데 에, 그럼 보통 무슨 어디 하나님도 믿지 않고 말이지, 다 하늘신도 믿지 않고 무슨 어느 문자도 말이야, 뭐 서적도 저기 의지하지 않고 말이지, 자기 자성만 깨치면은 참말로 말하자면은 절대자 될 수 있나? 그것은 이제 자기 자성을 깨봐, 깨치봐야 하는데 이 자기 자신이란 걸 갖다가 말이지 바로 깨칠 것 같으면은 일체만법이 그 구비하고 일체만되면 이치가 말이지 그게 원만해서 말이지, 원만해서 어, 세상에서 무슨 배우는 게나 듣는 게나 말이지 이런 것은 말이지 거기에서 비해서 천분질 만분질도 안 되는 말이야. 그렇게 실제에서 무한한 말이야. 무한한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에, 이것을 갖다가 부처님이 바로 깨쳐가지고 이걸 세상에 선포한 겁니다. 이것은 밑에 가서 자세히 얘기요.
그렇기 때문에 예, 삼세 제불과 예, 삼세 과거 현재 미래 삼세 모든 부처와 역대 조사가 말이야 다 만되면은 깨쳐가의 성도를 했지 말이야. 성도를 했단 말이야. 깨쳐가지고 자기 자성을 깼지, 자기 마음을 깨쳐가지고 성불을 했지. 한 사람도 말이야, 어? 무슨 어느 문자나 말이야 이런 데 의지해가지고 득도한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어? 이것이 우리 불교 근본 생명성이고 말이지. 이것이 영원한 말이면 근본 철칙이야 말이야. 그리고 만세의 표변입니다. 이것이 만세의 표변에다가 말이야 깨치가 있고 성불한다는 거. 우리 불교라 하면 성불이 목적이 아니에요. 성불이 목적인 건 세상 어른한테 물어봐 다 안다가 말이야. 불교라는 것은 성불이 목적인데 그 성불을 하려면 어떻게 했냐 말이야. 어느 문자를 가지고는 성불을 못합니다. 아무리 큰 학자라도 말이야 언설과 이론과의 성불을 한다 하는 사람은 망고 하나도 없어군요. 어? 언설과 이론을 가지고 성불을 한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근래 보도록 해도 일본에서 세계에서 유명한 그 우정백수라 큰 학자인데 말이야. 그의 논 저술이 많이 있습니다. 내한테도 많이 있는데 나오는 곳곳마다 그리 말합니다. 내가 창기만 이론을 가지고 체계를 세워서 자꾸 이리 소개를 하고 했었지만은 말이야. 우리가 불교는 근본이 성불이 목적인데 이론과 말이야 언설로 가지고는 성불은 안 되니까네. 예? 결국은 밥 얘기 첫날 만나라 배는 안 부르다 이게야. 결국은 배가 불려면 밥을 모아야 되니까네. 마음을 닦아서 말이야 자성을 바로 봐야만은 결국은 성불이 되지 어느 문자로서는 성불 못한다. 참 그런 말 많이 그 참 양심적인 문자래요. 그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 한다고 그러면 팔만 장경 당장한테 불 길리 필요고 장경아 저 당 오늘 가서 부사피로 불 길리 빼야 되거든. 그건 뭐 한다 저리 놔두느냐 이거라. 금강산이 말이지. 천하만 되면 유명하고 좋긴 좋은데 말이지. 그렇지만 그 선전문도 필요하고 소개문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누가 금강산이 그렇게 좋은 줄로 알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 금강산에 대해서는 좋은 사진이라든가 그 어떤 그 기행이라든가 뭐 설명을 갖다가 많이 붙이라 이 말이지. 이래가지고 첫날 만들기 폐에서 이래 놓거든. 이래 놓으면 아이고 이렇게 참 좋은 금강산이 좋은 데 있던가 봐. 아이고 우리도 한번 가봐서 말이지. 금강산을 구경해야 되구나. 그래서 생각, 결국 만들면 이제 금강산을 다 생각하고 만 금강산을 찾아가서 실제 금강산을 보게 된다 그 말이야. 그게 이 언어 문자 팔만 대장경이라는 거는 우리 성불하는 노정기야. 예? 노정기라고 말이야. 노정기인데 노정기와 소개문이 없으면 말이야. 사실이 세상에서 말이지. 금강산에 어떻게 그렇게 좋은 줄 알 수가 있나? 예? 팔만 대장경에 있어가지고 참말로 그 예, 불교란 게 어떤 것이다, 부처란 어떤 것이다 하는 것 갖다가 말이지. 그렇게 고구정리하게 설명이 되고 말이지 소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말이지. 참 세상 사람이 다 그걸 보고 참말로 이제 부처가 귀하고 말이지 불교가 좋은 줄 알고 말 불교를 믿게 되지 말이지. 믿게 되지. 그게 없을 것 같으면 말이요. 어, 뭐 삼천 년 돌아가시 필요고 말 그 법을 전했던 사람이 몇 사람이 될란지 말이야. 이런데 말이지. 몇 사람이 날고 말리지 어떻게 알 수 있냔 말이야. 몇 사람 그 사람이 죽을 날 같으면 또 저게 그 완전히 끊어져 버리고 말. 어, 그중에 있던 그것도 모르게 대피거든. 대피는데 그런 이제 만들면 기록이 말이야. 기록이 나가 기록이 있기 때문에 참말로 불교를 갖다가 아, 알게 불교가 소개했단 말이야. 소개돼 가지고 결국은 부처가 되긴다 말이야.